네, 중학교 일 학년 동아 윤정미 일과 내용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옆에 이렇게 해석이 있으니까요. 어, 참고하시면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기소개를 하고 있어요. 음, 내 이름은 송하준이고요. 자, 이것은 나의 마음 지도예요. 여러분 교과서에 아마 어, 지도를 보신 기억이 있을 거예요. 지도고요. 자, 그것은 여기 it이 바로 앞에 있는 이 My Heart Map을 이제 가리키겠죠. 자, 여러분 요렇게 어, 뭐 굉장히 당연한 부분이긴 하지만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당연한 것도 시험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it을 세 단어로 늘려 쓰세요. 뭐 이런 식으로 My Heart Map을 쓰면 되겠죠. 자, 그것은 보여줍니다. 어, 내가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그죠? 좋아하는, 네, 그런 사람들과 things는 물건들이나 어떤 것들을 나타내죠. 그죠? 어, 사람들과 좋아하는 것들을 보여줍니다. 이고요. 자, 우리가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네, s를 붙여야 한다는 것. 그죠? 음, 그래서 우리 뭐 이왕 시작한 김에 삼 인칭 단수에 대해서 알아보면 네, 어떤 게 있나요? 뭐 she라든가 he라든가 뭐 it이라든가 음, 꼭 이런 대명사가 아니라 할지라도 뭐 my mom, 우리 어머님, 어, my father, 뭐 my dad 되겠죠, 그죠? 어, my dog 뭐 이런 것들, 아니면 the book 이렇게 여튼간에 she나 he나 it으로 받을 수 있는 단수들, 요런 것들을 이제 삼 인칭 단수라고 하는 거죠. 음, 그럴 때는 동사에 s를 붙인다. 잘 알고 계시죠? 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진수가 얘기를 합니다. 자, my best friend는 네, 김진수예요. 아, 진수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어, 나의 베프는 김진수입니다. 우리는 매우 different 합니다. 네, 우리는 매우 다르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음, 다르다. 나는 music을 좋아해요. 어, but 하지만 네, 서로 반대를 말하고 있죠. 그래서 but이 들어갔습니다. 어, 나는 음악을 좋아하지만 그러나 진수는 스포츠를 좋아해요. 음, 근데 여기서는 이제 주어가 일 인칭이라서 그냥 like 했고요. 네, 진수는 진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he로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삼 인칭 단수라서 s를 붙였습니다. 자, 이런 걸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I don't like, 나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animal들을요. 좋아하지 않지만 진수는 animal들을 역시 좋아하죠. 네. 역시 s를 붙여야 합니다. 이런 것들 잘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가지 조심하셔야 되는데, 자, animals 밑줄, them 밑줄, 이렇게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말입니다. 어, 나는 책을 좋아해. I like book. 이렇게 하면 이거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자, 영어는 이제 우리 국어와는 다르게 뭐 셀 수 있느냐, 셀 수 없느냐, 한 개냐, 여러 개냐 이런 걸 굉장히 중시해요. 책은 한 권, 두 권 셀 수가 있잖아요. 절대로 딸랑 book만 쓰면 안 됩니다. 하다못해 a라도 붙여준다든가, 아니면 books 해주신다든가, 그죠? 아니면 뭐 이렇게 소유격을 뭐 붙여준다든가, 그죠? 소유격을 붙으면 뭐 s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죠. 이렇게 뭐 정관사를 붙여준다든가, 요때도 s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셀 수 있는 존재인데 딸랑 그 단어만 쓴다, 안 돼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Like 그냥 animal 이러면 틀려요. An animal 하던가 animals 하던가, 그죠? 하셔야 되고, 동물들을 좋아한다고 했죠. 그래서 동물들을 반복하지 않으려 이렇게 대명사 대신 받았는데, 동물들 하면은 여럿이잖아요. 이것을 우리는 단수가 아니라 복수라고 하죠. 복수. 자, 이럴 때는 단수 it으로 또 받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 개를 나타낼 때는 it이 아니라 them이에요. Them. 그죠? 자, 기억합시다. it은 단수, them은 복수. 됐죠? 자, 그래서 베프지만 많이 다르기도 해요. 뭐 스포츠, 음악, 동물 좋아하는데 안 좋아해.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그것은 네, it's not problem. 뭐가 아니다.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 우리는 좋은 친구거든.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뭐 취향이라든가 성격이 비슷해도 잘 어울릴 수 있지만 전혀 다르다 해도 어, 그 다르기 때문에 서로 신기해하고 보완하면서 친구가 될 수 있는 거겠죠. 자, 다음 rap music입니다. I love rap music입니다. 어, love가 이게 그 좋아하다. 어, love가 사랑하다로 많이 해석이 되지만 우리 really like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꼭 사랑이 아니라 어, 정말 좋아한다. 어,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겠죠. 자, 그리고 나는 멤버입니다. 에이오의 멤버예요. 역시 마찬가지. 네, 멤버도 한 명, 두 명 세지 않습니까? 요런 거 빠뜨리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됐고, 이 에이오를 또 단수 it으로 받았습니다. 그 에이오라고 하는 그 동아리는 학교의 어, rap music club입니다. 학교의 랩 동아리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school의 소유격을 부여했어요. 네, school의 apostrophe S에서 학교의 네, 랩 동아리입니다. 됐죠? 아이고, 여기서 문장이 좀 길어졌네요. 자, 그래서 구분을 좀 해보면, 네, we가 주어, 문장의 주인공이죠. 네, 그래서 주어는 하나인데 이제 동사가 이렇게 두 번 나오는 모습이에요.
음, 이렇게 나왔죠? 어, 됐고요. 전치사 on에도 한번 이렇게 동그라미 쳐봅시다. 쳐보고 어, rap songs, 즈, post them 이렇게요. 정확히는 rap songs까지 이렇게 다 표시해 봅시다. 자, 우리는 랩 노래들을 어, 노래들을 같이 함께 쓰고 그러니까 작곡을 한다는 거겠죠. 뭐 작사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쓴다라고 표현합니다. 쓰고 자, 그것들을 뭐 해요? 게시를 하죠. 그것들을. 그죠? 음. 여기까지 쓸게요. 그럼 이 them이 나타내는 걸 찾아 쓰시오 하면 rap songs 하시면 됩니다. S를 꼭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블로그에 올립니다. Post하죠. 우리 포스팅한다 그러죠? 네. 자, 인데 이게 왜 전치사가 하필이면 on인가? 음. 자, 우리 여러분들 이런 거 있죠? 뭐 어떤 티비라든가 아니 뭐 패드가 됐건 뭐 컴퓨터 모니터가 됐건 이렇게 화면상에 뜨는 거 있죠? 어, 그래서 영어에서는 화면 위에 뜬다고 봐요. 전치사를 뭐뭐 위에 해당하는 on을 씁니다. 이런. 그죠? 네. 이런 걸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We have many fans. 우리는 팬이 많습니다. 말을 했는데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거 much 하시면 안 돼요. Much. 자, 왜 그러느냐? 예를 들어서 나는 책이 많아. I have many books. 이렇게 말하죠. 네. 복수 표현이 가능한 명사에는 many를 써야 돼요. 많다라고 할 때. 자, 나는 물을 많이 갖고 있다. I have much water. Much water. Water. 우리 개념에서는 어 선생님, 근데 물도 물 한 병, 두 병, 물 한 잔, 두 잔 셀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물을 한 컵이나 잔, 한 병으로 세는 거지 물 자체로 세지는 않죠. 책은 그 자체로 세잖아요. 책 한 권, 두 권. 그죠? 근데 물을 물 하나, 물 두 개 이렇게 세지는 않습니다. 셀 수 없는 개념, 단수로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많다라는 표현을 할지라도 복수 표현이 되어 있으면 many, 복수 표현이 되어 있지 않으면 much로 받아야 합니다. 어, many예요, many. 음, 이해가시죠? 아, 추가 설명 하나만 더 드리자면, 아, 복수와 단수가 헷갈려. 어, 그냥 좀 여기저기 다 쓸 수 있는 거 없나? 네, 있습니다. 어, a lot of라든가, 여러분들 lots of라든가, 어, 또는 plenty of라든가, 네, 이런 친구들은요, 네, 요 세 가지 a lot of, lots of, plenty of 이런 것들은 단수와 복수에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음, 이해가시죠? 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고 이렇게요. 네. 따라서 much는 안 되지만 뭐 many라든가 a lot of라든가 lots of, plenty of는 요 위치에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 음식에 관해서 어, 말합니다. My favorite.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스파게티예요. 그래서 my little sister니까 어린이란 뜻이죠. 따라서 little sister는 여동생이 되겠습니다. 내 여동생 수미도 그걸 역시 좋아해요. 수미는 she로 받을 수 있죠. 그죠? 뭐 she로 지금 바꿔 쓸 수는 없습니다. 바꿔 쓸 수는 없지만 네. she에 해당하는 대상이잖아요. 그래서 삼 인칭 단수 s 붙여주고요. 이번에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네, 그렇죠. 어, 바로 앞에서 등장한 스파게티가 되겠습니다. 스파게티를 좋아합니다. 자, 우리 요 표현 한번 알아둡시다. Too, too. 자, 요거 역시 또한 네, 이런 뜻이에요. 또한 이런 뜻입니다. 이 의미가 꼭 too만 들어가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 긍정문일 때, 자, 예를 들어서 I like it too 이렇게 합니다. 긍정문일 때 나도 또한, 나도 역시 그거 좋아해. 근데 부정문일 때 I don't like it. 나는 그거, 나도 역시 그거 좋아하지 않아. 부정문이죠. 이때는 either이라는 표현을 써요, 여러분들. 네. 부정문일 때 또한 역시 이럴 때는 either입니다. 요거를 좀 어, 필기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됐고요. 자, 그 다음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하나 나오는데, 자, 아버지께서는 네, 요리를 하시죠. 요리. 네, 그것을 역시 뭐겠어요? 스파게티를 우리를 위해 요리를 하십니다. 네, 일요일에 이렇게 되겠죠. 음, 뭐 문제를 학교에서 쉽게 내신다면 모르겠는데, 여기 굉장히 사실은 얘기할 게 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 그것을 요리하시죠. 그죠? 근데 요거 요렇게 살짝 바꿔 쓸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스파게티를 요리해 주십니다. 어, 요렇게 쓸 수 있겠죠? 음. 근데 여러분, 이건 안 됩니다. 이거 뭐가 안 되냐면, 아버지께서는 네, 우리에게 그것을 요리해 주십니다. 요거는 안 돼요. 어, 이제 왜 그러냐면 어, 중학교 이 학년 때쯤 배우실 건데 어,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뭐 보여주거나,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말해주거나, 누구에게 뭐뭐를 요리해준다라고 할 때 이런 식으로 쓰이는 걸 사형식이라고 하는데, 사형식에서는 이렇게 대명사를 직접 목적으로 쓰진 않습니다. 아, 말이 너무 어렵죠? 말이 어려워요. 그래서 어, 우리를 위해서 요리를 해주시기 때문에 이 전치사를 for를 쓴다는 거죠. 어, 요거는 기억하시고요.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게 스파게티를 직접 밝혀서 어, 써주는 건 상관없는데 그대로 it을 써주는 건 안 된다. 그죠?
요거를 기억하시고요. 요거는 뭐냐면요. 네, 이렇게 이제 Sunday 하면 이게 요일이라든가 날짜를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요일이나 날짜 앞에 예, 전치사 on이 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일요일에라고 할 때는 on이라고 해야 돼요. on. on Sundays 이렇게 말을 해야 합니다. 뭐 at을 쓴다거나 in을 쓴다거나. 네. at이나 in도 시간적 개념을 받을 수는 있으나 요일이나 날짜 앞에는 쓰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요일 앞에는 on을 씁니다. 됐죠? 자, 우리 아버지는 어, isn't 아, 아니다. 아, isn't a great cook. 이때의 cook은 이제 요리사예요. 훌륭한 요리사는 아니시지만 요리를 잘 하시지는 않아요. But 하지만 하지만 우리는 아버지의 스파게티를 좋아합니다. 소유격이죠? 아버지의. 네, 그래서 밝혀서 주면 이거 어떻게 돼요? 밝혀서 주면 이렇게 되겠죠? Dad's. 네, 아버지의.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리를 잘 하시진 못하지만 우리는 좋아한다. but이 들어가야 하고요. 이 cook이라는 단어도 그렇습니다. 이거 좀 너무 필기를 좀 지저분하게 하고 있는데, 네, cook은 이제 동사로서 여기 나온 것처럼 동사로서 요리하다도 되고요. 명사로서 요리사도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겨먹은 단어를 볼 수도 있을 텐데, cooker. Cooker은 명사로서 조리 도구, 요리할 때 쓰는 도구들 있죠? 그런 것들을 나타냅니다. 네. 자, 이런 걸 여러분들이 좀 참고 삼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어 공부를 많이 해오신 분들께는 이 내용이 굉장히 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만, 네, 우리가 쉽고 기초적일수록 좀 더 자세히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들 하셨습니다.